오늘부터는 달콤한 위로의 수금 소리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설교 가운데 첫 번째 요점인 그 감미로운 가락이 가장 필요한 때는 언제인가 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따금씩 의심과 두려움에 대해 아주 가볍게 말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그렇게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명백히 그것들을 큰 죄악으로 간주하시고 우리에게는 극히 해롭고 또 그분 자신에게는 심각하게 불명예스러운 것으로 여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아주 빈번하게 우리에게 두려움을 금하시며 또한 자주 우리에게 그것들에 대한 가장 강력한 치유책을 제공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입에서 자주 나오는 발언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는 그 발언을 지지하는 말씀으로서 우리의 영혼을 뜨겁게 격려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두려움을 큰 악으로 판단하시지 않았다면 그분이 그토록 자주 그것을 금하시지 않았을 것이며 또는 두려움을 이길 하늘의 위안을 제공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는 실망에 빠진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이 그들의 낙심과 싸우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가지기를 기도합니다. 마틴 루터는 낙심에 빠진 영혼을 위로하기란 죽은 자를 일으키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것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 우리에게는 죽은 자를 무덤에서 일으키기도 하시며 자기 백성을 낙심에서 일으키기도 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자, 때때로 이 본문은 경고의 높은 나팔 소리이거나 혹은 애도의 낮은 나팔 소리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은 가장 달콤한 수금 소리입니다. 사울은 깊은 우울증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빼어난 수금 연주자인 다윗이 그 손으로 수금을 연주했을 때 악신이 떠났으며 차분하게 하는 가락의 힘에 의해서 압도되었습니다. 자, 이 본문은 그러한 수금입니다. 성령께서 그 수금의 줄들을 튕기신다면 그 달콤한 소리가 절망의 귀신을 쫓아낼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그것은 열 줄로 된 수금이며 그 줄들에는 완벽한 위로의 줄들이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수금의 선율은 황홀경의 높은 곳까지 오르기도 하고 가장 깊은 슬픔의 낮은 음까지 내려가기도 합니다. 이 옛 현악기가 오늘 우리에게 어떤 가락을 들려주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우리는 그 감미로운 가락이 가장 필요할 때가 언제인지 살펴볼 것입니다. 위로가 필요한 경우는 많습니다. 마치 수양버들처럼 언제나 위로에 젖은 토양에서만 자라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이런 남자와 여자들은 슬픔에 잠긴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야베처럼 그들의 어머니가 슬픔으로 그들을 낳지는 않았더라도 그들은 생애 초기부터 슬픔의 유산이 그들 자신의 책임으로 돌려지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존 번연이 말하곤 했듯이 그들은 낭망의 구덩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 자신의 마음 속에 하나의 구덩이를 간직한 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 구덩이에서 절대 나오지 않으며 혹은 그 구덩이가 그들의 마음에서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늘진 장소에서와 슬픔의 습지에서 가장 잘 자라는 식물들입니다. 그들은 불행하지 않으면 그들 자신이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그들은 기뻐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즐거운 것을 불안하게 여깁니다. 지상에서 높은 장소는 그들에게 전혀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겸손의 골짜기에 거하는 것을 아주 즐거워합니다. 그곳이 그들의 유약하고 낮은 심령에는 너무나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험의 상태에서는 비록 칭찬할 만한 요소도 많긴 하지만 슬프게도 연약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그 품에 안고 가시며 또한 부드럽게 이끄십니다. 이들은 양떼 중에서 털을 깎인 양들이며 주님은 이들을 위해 바람을 누그러뜨리십니다. 이들을 위해 주님은 동풍의 때에 그 거친 바람을 멈추게 하십니다.
떨고 있는 동료 순례자들이여, 우리는 우리의 수금을 여러분 앞에서 연주하길 원합니다. 가능하다면 여러분은 잠시 동안 두려움을 잊을 수 있을 것입니다. 비록 여러분이 우울함을 완전히 떨쳐버리지는 못해도 최소한 이 시간 동안에 여러분은 독수리의 날개를 달고 의심의 안개 위로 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형제들이여, 모든 신자들은 모든 때에 다소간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들의 삶이 매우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행보는 그 자체가 길게 지속되는 하나의 기적입니다. 믿음의 삶, 투쟁, 도움, 그리고 승리는 육신의 시야를 훨씬 벗어나 있습니다. 그 내적인 삶은 하나의 신비적인 세계입니다. 우리는 우리 아래에 있는 것이나 앞에 있는 것을 아무것도 보지 않지만 그럼에도 하나의 반석 위에 서 있으며 힘을 얻고 더 얻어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파멸로 보이는 것을 향해 나아가는 듯이 보이지만 우리의 발밑이 안전함을 발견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걷는 전 과정에서 하나님의 약속들이 우리 마음에 적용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혈과 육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육체의 감각을 만족시키는 그 애굽의 밥그릇으로 되돌아가려고 하고 오직 믿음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즐거움들을 떠나기가 쉽습니다. 주께서 자기 백성으로 하여금 자주 이 황홀한 수금 소리를 듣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너는 내 길을 보지 못해도 너의 길은 안전하다. 나 여호와가 네 앞서 갈 것이며 또한 네 뒤에서 너를 지킬 것이다. 내가 불의 성곽이 되어 너를 두를 것이며 네 영혼 속에서 기쁨이 되리라. 자, 하지만 보혜사의 역사가 필요한 어떤 특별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들 중에 한 가지는 우리가 큰 육체의 고통으로 괴로움을 당할 때입니다. 우리는 정신에 영향을 미치지 않은 채 육체의 많은 고통들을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육체의 고통들은 그 날카로운 고통이 우리의 본성의 골수에까지 스며들며 우리의 두뇌와 정신에까지 무섭게 침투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많은 은혜가 필요합니다. 머리가 욱신욱신 쑤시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모든 신경체제가 엉클어질 때 야곱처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섭리에 대해 불평하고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훨씬 많은 고통을 겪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때가 약속이 능력으로 적용되어야 할 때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내가 병상에서 너의 병을 고쳐 주리라. 육체의 고통이 증대될 모든 조짐이 나타나고 외과 의사의 무서운 칼이 예상될 때, 생각만 해도 몸서리 쳐지는 고통에 처해 있을 때 우리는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필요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어두운 시기에 들려오는 그 음성은 마치 나이팅게일의 노래처럼 너무나 달콤합니다. 자, 고통이 다른 형태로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친척들의 불행으로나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사랑스러운 이들이 불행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줄기에서 꺾여진 백합화처럼 그들이 질병으로 갈수록 쇠약해지는 것을 볼 때가 있고, 혹은 잔디 깎는 낫 아래에 쓰러진 꽃들처럼 그들이 벼랑간 목숨을 잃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연이어 무덤을 방문해야 하고 그럴 때마다 매번 그곳에 우리의 일부를 남겨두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옷차림이 우리의 불행을 말해주고 우리가 바라던 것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것으로 인해 차라리 땅바닥에 주저앉아 재를 머리 위에 뿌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는 하늘의 위로자가 필요합니다. 그때는 정녕 수금 잘 타는 연주자가 이와 같이 달콤한 곡조를 마음에 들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자, 또한 모든 섭리의 물결이 우리를 거스르며 흐를 때가 있습니다.
고통의 바다에서 아무리 팔을 놀려 힘을 써보아도 거센 물결을 막지 못하고 물결에 떠내려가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손실을 입고 재물이 마치 스스로 날개를 달고 날아가는 것처럼 날아가며 마침내 우리는 절대 빈곤 외에는 눈앞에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을 봅니다. 빈곤이 무엇인지를 실제로 알게 되는 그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지탱시켜줄 풍성한 위로를 필요로 합니다. 부에서 빈곤으로, 풍부에서 결핍으로 떨어지는 것을 완전히 체념하고 받아들이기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자, 그것은 바울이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말했을 때 그가 배운 곳에서만 배울 수 있는 철학입니다. 여러분 중에 어떤 이들은 저기 과부의 처지, 곧 일곱 자녀들이 있고 삭바느질로 힘들게 노동해서 겨우 얻은 보잘것없는 소량의 음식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처지에 놓이면 만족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녀는 앉아서 바늘로 꿰매고 또 꿰매면서 깊은 밤까지 그 일에 매달려 온 힘을 소진합니다. 여러분이 번성할 때는 환심을 사려고 했던 사람들이 여러분을 외면하고 길에서 여러분을 만나도 아는 체를 하지 않을 때 그 가난을 견디기란 그리 쉽지 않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의 몫의 잔에는 쉽사리 가시지 않는 쓰라림이 있으며 그때 영혼이 필요로 하는 것은 이러한 약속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자, 만일 여러분이 이런 처지에 놓이면 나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